네.
디캠프 패밀리가 안 됐더라면요.
지금 생각해서 돌이켜보면 답답했을 것 같은데 그때는 이게 답답한 건지도 몰랐을 것 같아요. 너무 아는 게 없어서.
제 생각엔 뭐 이것도 있을 거고 되게 많은 것들이 힘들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사업과 좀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 법률, 자문, IP, 5대 보증과 같은 금융과 자문 혜택들이 있고요. 다른 하나는 업무의 질을 향상시키는 사무 가구를 지원하는 프로그램, 그리고 정신건강을 위한 심리상담, 건강검진, 워케이션 등과 같은 복지 혜택이 있습니다. 사실 이 많은 거를 디캠프가 혼자서 하고 있진 않고요. 대중화된 서비스를 운영하는 기업 파트너들이 있어서 사실 함께 협력해서 혜택으로 만들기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사무실에 세팅된 모든 가구들이 데스커 제품인데 이거를 디캠프의 오피스 체인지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지원을 받았습니다. 특히 저희 같은 IT 기업에 있어서는 대부분의 시간을 사실 그 책상 앞에서 앉아서 개발을 하거나 디자인을 하는 그런 직군들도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가구가 저희에게는 군인들로 치면 총 같은 존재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업무 환경이 좋아야지 어떻게 보면 더 전투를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저희는 되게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동아리 단, 어떤 친구 단이 아니라 회사 같은 곳에서 안전한 공동체를 만들려면 어떠한 노력이 필요할까 이런 고민들을 하던 차에 이제 디마인드 프로그램을 보게 되었고, 그곳에서 건전한 피드백 방법이라거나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는 것들을 배울 수 있다는 안내를 보고 저희가 팀 다 같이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디마인드 프로그램을 듣고 나서 다른 팀원이 이런 말을 할 때, 아, 쟤는 어떤 욕망에서 지금 저런 말을 하는구나, 내가 화가 난 이유는 나의 어떤 욕망 때문이구나, 이런 것들을 좀 더 메타적으로 점검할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좋았고요. 이런 것들이 좀 장기적으로 저희 팀이 안전한 공동체를 만들어갈 수 있는 밑바탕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SGI 서울보증 같은 경우는 저희 디캠프 패밀리사한테는 사실 별도의 담보 없이도 2년 동안 좀 특별하게 신용 한도를 부여받을 수 있는 혜택을 제공해 주시고 계십니다.
저희 데스커의 탄생 스토리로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희 퍼시스 그룹 관계자분께서 그 스타트업 대표이신 친구의 성수동 사무실을 방문했을 때가 기억이 나요. 겹겹이 쌓인 커피잔, 곳곳에 붙어있는 ideation 메모 등 그런 열정의 흔적들 너머로 눈을 사로잡은 게 바로 그 열악한 컨디션의 가구들이었는데요. 스타트업이 자신의 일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우리의 가구로 만들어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이게 곧 데스커라는 브랜드로 이어지게 된 것 같습니다. 저는 데스커와 디캠프를 비롯해서 많은 이들의 응원을 받은 스타트업이 정말 보란듯이 성장해서 다시 저희 데스커를 찾아주시는 일을 많이 목격했는데요. 혹은 주변에 소개를 해주시기도 하고요. 이런 선순환으로 인해 데스커가 많은 스타트업과 함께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사실 패밀리사 스타트업들한테 적시에 그리고 되게 다양하게 지원해드릴 수 있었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네, 진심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취미로 클라이밍을 하고 있는데 내가 올라갈 때 저를 이제 생명을 보장해줄, 밑에서 확보를 해줄 파트너가 필요한데요. 저한테는 이 디캠프와 파트너사가 이런 클라이밍에서의 자일 파트너와 같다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의 생명을 보전해주고 또 저희 팀이 계속 올라갈 수 있는 원동력을 밑에서 든든하게 받쳐주고 계신 것 같아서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저희 같은 스타트업들은 사람으로 치면은 이제 막 걷기 시작한 갓난 아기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가 어떻게 보면은 더 뛸 수 있고 그리고 뭐 달릴 수 있게 이런 만들어주는 그런 프로그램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디캠프랑 이런 좋은 프로그램들을 많이 만들어 주시면은 저희 같은 작은 스타트업들이 성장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